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오늘 저와 여러분은 사도행전 16장 24절 31절 말씀으로 불행 교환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일을 하면 할수록 환경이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귀신이 눌려서 여러 해 동안 남만 유익만 주고 살아가는 여인에게서 선포해서 귀신을 쫓아주고 난 다음에 이 여종을 거느렸던 그 주인들 하여금 고발을 당해서 감옥에 갇히면서 매를 엄청나게 맞고도 이 불행을 찬송함으로 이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진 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해 놓고 거기서 이기라고 주신 것이 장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 환경한테 지지 말길 바랍니다.
아멘.
절대적으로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하면 긍정적인 말 6번을 해야 그 부정적인 생각이 떠나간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그래서 불행 교환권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바울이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잘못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단이 이제 여러 가지로 의로운 사람들을 핍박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불행 교환권이라고 한번 생각해 봤는데, 불행이란 말은 말해운이라고 합니다. 말해운. 이 말해운이라는 말은 난처한 일을 당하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난처한 일이에요. 지금 바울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그죠? 바울은 하나 잘못한 게 없습니다. 평생 동안 귀신에 눌려서 남한테만 유익을 갖다다 주는 그런 삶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방을 시켜줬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을 농락해서 이혼을 당하는 사람이 또 있다 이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난처한 일을 당했을 때 열쇠는 뭐냐? 오늘 한밤중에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한밤중이라는 뭐냐면 고난의 끝. 아주 고난이 극치로 올라갔을 때, 고난이 극치로 올라갔을 때 세상 사람들은 자살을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찬송이 그때 올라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때 찬송과 가사가 그때 큰 글씨가 되어져서 내 심장에 막 이렇게 들어와요. 믿음이 돼서.
아멘.
여러분 찬송도 그냥 입만 노래할 때가 있고 내 환경하고 부딪혀서 찬송과 가사가 정말로 가슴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네? 그 가슴에 부딪힐 때 그때가 옥문이 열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일평생 살아가다 보면 난처한 일을 많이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바울과 실라처럼 이런 하나님 나는 안 믿을 거야. 세상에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 정말로 나는 억울해. 이렇게 불평하지 마시고 찬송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코 보상이 있는 줄 믿습니다. 분명코 보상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죽지 않으신 거예요. 루터가 한참 어려울 때 고민을 하고 한숨을 쉬니까 루터 부인이 상복을 입고 고발했다고 그래요. 당신 믿는 하나님은 돌아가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진리로 심판해 줍니다.
아멘.
악을 심은 사람은 악을 거두고 선을 심은 사람은 선을 거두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바울이 악을 심었습니까? 선을 심었습니까? 선을 심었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목적을 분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내가 한 행동이 악이면 아무리 기도해도 선을 거둘 수가 없어요. 선으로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난처한 일을 당하다, 그 다음에 절망하다. 왜 절망하죠? 방법이 없습니다. 절망은. 방법이 없습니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옆을 봐도. 그러나 고린도후서 4장 8절 보면 하늘은 열렸다고 합니다. 사방이 우겨싸임을 당했을지라도 예수 십자가 짊어짐을 진 것을 생각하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절망하지 말길 바랍니다.
아멘.
마음 아픈 사고를 당하다. 마음 아픈 사고를 당하다. 이것이 불행이에요. 여러분 육신의 아픔은 견딜 수가 있지만 마음의 아픔 때문에 사람들이 이별을 하고, 그죠? 여러분 마음이 아프면 여러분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이 마음 아픈 것은 고백이 최고인 줄 믿습니다.
아멘.
마음 아픈 거.
평생 살다가 부부들이 헤어지는 게 뭡니까? 마음 아파서 그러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가다가 마음으로 강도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 말로 풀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마음 아픈 사고를 당하다, 그 다음에 손재주가 없다. 사전적인 어원은 손재주가 없는 것도 불행이다 이 말이에요. 네? 어떤 뭐 척척척 하면 맛있는 반찬이 나와요. 어떤 뭐 척척척 하면 맛있는 어떤 것들이 나와요. 그 손재주는 어디서 나오냐면 눈썰미에서 나옵니다. 그죠? 눈썰미. 그래서 여러분 눈과 귀가 잘 열렸을 때 손재주가 생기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실패하다. 그런 것이 불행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바울을 적용하면 난처한 일을 지금 당한 거죠. 그죠? 난처한 일. 또 한 가지를 하면요, 불행이라는 말은 infortunium, infortunium, infortunium. In이라는 전치사입니다. 부정, 박탈, 반대를 상징하는 전치사예요. 플러스 fortunia, 행운, 성공, 번영. 네, 행운이 없다. 성공이 박탈당하다. 번영의 반대쪽으로 가다. 그렇죠? 문법적으로는 그래서 역경을 맞다. 곤경에 처하다. 재앙을 당하다. 그래서 신분이 천해지다. 재산, 재물, 조건이 없어지다. 이런 것이 이제 infortunium입니다. 지금 바울은 어떻게 된 거죠? 곤경에 처했고 신분의 처지가 지금 없어진 거죠. 네. 왜냐하면 감옥에 가가지고 이제 죄인 아닌 죄인으로 갇혔으니까요. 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불행을 한번 하면요. 우리가 이해가 될 때까지 해야 되니까요. Miserabilis, miserabilis. 이 miserabilis란 말은 misero라는 어근이 있어야 되는데 불쌍해지다. 네? 불쌍해지다. 애처로워지다. 비참해지다. 매우 가난해지다. 그래서 영양실조에 걸리자. 의학적인 용어더라고 이게. 의학적인 용어. 영양실조에 걸리다.
가치가 없어지다. 하찮아지다. 이제 갑자기 내가 가치가 없어진 거예요. 그전에는 아주 나를 어떤 사람들이 만나면 VIP를 대접했는데 이제 내가 이제 가치가 없어진 거예요. 뭐가 온 거예요 지금요? 불행이 찾아온 거예요. 예? 그래서 영양실조가 걸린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라틴어 성경 한 번 더 보면 tristis, tristis. 성격이 어두운 사람. 아, 그래서 이제 성격이 밝아야 행복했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Tristis라는 이 불행이라는 말은 성격이 어두워지다. 그러니까 밝은 거를 봐도 어둡게 보는 거예요. 이 시간에 밝아지시길 바랍니다.
아멘.
밝아져야 돼요. 네? 밝아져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교환권, 불행 교환권. 지금 감옥에 들어갔는데 불행 교환권을 찬송과 기도함으로 인해서 행복으로 탁 바뀌었어요. 지금 불행한 환경을 행복으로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교환이라는 거를 생각해 보니까 교환이라는 말이 reciprocus, reciprocus, reciprocus라는 말은 reco 후에, proco 앞에, 앞에 거와 뒤에 것을 바꾸다 이런 뜻이에요.
아멘.
그래서 직역하면 우선순위를 정하다. 앞에 거와 뒤에 것을 바꾸다. 우선순위를 정하다. 우선순위를 정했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교환이 되는 거예요. 네?
아멘.
내가 지금 걱정하고 앉았던 것이 우선순위냐, 기도하는 것이 우선순위냐, 찬송하는 것이 우선순위냐, 이것이 찾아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교환이라는 말이 뭘로 번역되느냐면 보답, 답례 이런 거예요.
아멘.
자, 이제 진도를 나갑니다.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난처한 일을 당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교환하면 돼요.
그렇죠. 생각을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이왕에 감옥에 간 거 바울처럼 찬송하면 누가 오세요? 성령님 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오셔서 거기서 지진이 일어났으면 다 죽을 텐데 문만 열릴 정도로, 할렐루야, 문만 열릴 정도로 하나님이 지진을 이룬 거예요. 여러분 가정만 하나님께서 축복이 들어갈수록 지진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